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외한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 다음에 용어가 이제 관계 지역이 있었고요. 관계인은 뭐 우리 소관점 이렇게 뭐 당연히 암기하고 계셔야 될 부분이고, 그다음 본부장 요거 설명드릴 때 제가 앞선 시간에 소방사, 소방교, 장, 위, 그리고 경, 령, 정 중간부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뭐 one star two star 개념인데 소방 중감, 감, 정감, 총감으로 구성된다라고 하고, 저희가 소방청이 제일 높다고 했죠. 그 밑에 본부장, 서장, 센터장 이렇게 이제 구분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또 허가권자가 요 소방서장부터가 허가권자예요, 원래. 그래서 본부장 또는 서장은 해서 항상 같이 이렇게 허가권자 개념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전국 단위 개념을 얘기할 때 소방청장이 들어가게 되겠죠. 본부장은 시도급이다라는 걸 한번 알고 계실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 소방대라고 하는 용어의 구성 요소는 소방공무원들, 그리고 의무소방원, 그 다음에 의용소방대원까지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때 수업할 때 자체소방대, 뭐 청원소방대 이런 건 제외한다 이렇게 봤던 거고요. 그 다음은 이제 소방대장이라고 하는 용어는 언제 나왔었다? 불이 났을 때, 어떤 진압을 출동할 때 그때 그 무리를 이끄는 장을 소방대장이라고 하게 되고, 소방활동구역 설정부터 시작을 합니다. 소방대장이. 자, 그래서 이제 3번 주제로 소방기관 설치 나왔었습니다. 근데 일단 여기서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누구령인지가 중요해요. 소방기관 설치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고 하게 되고요. 근데 이 사항을 뭐 정확하게 저희가 시행령급으로 공부한 건 아닙니다. 왜냐면 그건 별도로 뭐 지방소방기관 설치에 관한 규정이라는 대통령 문서가 따로 있다라는 거였고, 여기 보면 이제 뭐 센터는 뭐 인구수가 몇 명일 때 센터 한 개씩 이런 기준들이 있거든요. 그런 게 저희 시험에, 기본법 시험에 나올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제 소방 업무라고 하는 개념은 소방 업무, 소방 활동하게 되면 예방, 경계, 진압, 구조, 구급이고, 소방 업무라고 하는 것들은 더 펌하죠. 조사도 들어가고 교육도 들어가고 홍보도 들어갑니다. 요게 소방 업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그때 이제 시도지사의 지휘와 감독을 받는다는 거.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국가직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해도 지휘와 감독은 해당 시도지사의 지휘와 감독을 받습니다. 그리고 소방청장은 이때 대형 화재 때, 대형 재난 요럴 때 이런 그 본부장 서장을 지휘 감독할 수 있게 된다라고 했던 거죠. 그래서 예전에 강원도 산불 났을 때, 그럴 때 일단 지휘권을 발동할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도에서 소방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시도지사 직속으로 소방본부를 둔다 이런 표현을 써가지고 국가직화되는 대신에 요거라도 문구 넣어달라고 시도에서 요청해서 이렇게 법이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 119 종합상황실이 있습니다. 종합상황실 설치 운영권자는 본부장, 청장, 본부장, 서장이라고 하고, 자, 요거는 이제 행안부령으로 정한다. 그래서 제가 수업할 때 기관 설치는 대통령령, 그 기관 안에 들어가는 소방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소방차하고 장비, 뭐 인력, 소방력, 그리고 종합상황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행안부령으로 정한다. 뭐 이렇게 봤었죠. 그죠? 예, 종합상황실장의 업무사항들이 있는데 뭐 간단한 내용들입니다. 뭐 당연한 얘기들이고, 이때 이제 당연히 뭐 하급 소방기관으로 출당 지령하게 될 것이고, 동급 이상으로는 지원 요청하는 개념인 거죠. 이런 일들을 하게 되는데, 뭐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상부 보고사항이라고 해서 소방서는 본부로, 본부는 청으로 상부 보고해야 될 화재 사항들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화재 사항들에 대한 부분이 사망자 5인, 사상자 10인, 이재민 100인, 재산피해 50억 이런 내용들, 그리고 관공서, 학교, 뭐 정부 및 도전공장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건물 층수가 11층 이상짜리도 자주 나오는 보기였었고, 그리고 3000배 이상의 위험물 제조저장 취급소, 그리고 객실 30실, 병상 30개 뭐 이런 것들도 좀 아셔야 될 부분이고요. 그리고 연면적 15,000 이상 공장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다음 기타 이제 철도 차량, 뭐 가스 화약류 다중업소, 언론에 보도된